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요즘 부분 익절에 대한 논의가 좀 뜨거운 것 같은데 사실 타이밍상 어, 부분 익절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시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올해 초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많이 마음고생을 했습니까? 특히 현금이 빨리 바닥나신 분들은 정말 마음고생 무지하게 많이 했거든요. 아마 너무 급하게 매수한 것을 많이 후회하셨을 겁니다. 물론 어떤 관점에서는 아니 어차피 우상향 할 텐데 뭐가 걱정이냐, 언젠가는 회복한다. 어, 분명히 맞는 말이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수익을 많이 내는 게 좋은 거니까 굳이 고점에서 많이 매수할 필요는 없겠죠. 우리가 이번 하락장을 통해서 현금 보유 중요성을 정말 어, 절실히 깨달았을 것이고 어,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부분 익절에 대한 고민도 어, 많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부분 익절이라는 것은 현금을 확보하겠다는 거거든요. 여기가 바닥이라는 보장이 없으니 당연히 현금을 어느 정도 비축해 두는 게 좋겠죠. 사람마다 생각이 다른 것은 당연한 것이고 어, 이런 논쟁을 통해서 우리가 발전하는 거니까 어, 저는 지금의 논의가 굉장히 건전하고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부분 익절을 거의 하지 않는 스타일인데 뭐 제 말이 정답이 아니니까 양쪽 입장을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먼저 부분 익절을 고민해 볼 만한 상황, 자, 이런 경우가 있겠죠. 첫 번째, 매우 높은 확률로 단기적인 고점이라는 확신이 들 때, 물론 개인적인 판단이겠죠. 아, 내가 생각할 때는 아무리 봐도 어, 지금이 단기적인 고점인 것 같아. 분명히 여기서 조정받고 다시 올라갈 거야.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확신이 있다면 굳이 뻔히 하락장이 예상되는데 정통으로 얻어맞을 필요는 없겠죠. 이런 경우에는 부분 익절 괜찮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단 내 예측이 틀렸을 때, 어, 손해보는 것은 감수를 해야겠죠. 두 번째, 현금 보유량이 매우 낮은 경우, 어, 부분 익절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나는 주가가 오르기를 바라지만 또 폭락장 언제든지 올 수 있거든요. 자, 만약에 폭락장이 또 찾아왔는데 현금도 거의 없고 주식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물타기 할 수 없잖아요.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래서 혹시 모를 하락장에 대비해서 나는 현금을 좀 만들어 놓겠다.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이죠. 세 번째, 매달 발생되는 소득이 적거나 소득이 많아도 나가는 돈이 너무 많아서 춤의 여력이 없는 경우, 갑자기 일주일 만에 이십 퍼센트 폭락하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냥 눈 뜨고 계속 폭락하는 걸 지켜봐야 되거든요. 내가 물타기라도 하면 싸게 주춤한다고 위안이라도 삼을 수 있는데 현금도 없고 소득도 적어서 춤의 여력도 없고 주식에 돈 다 들어가 있고, 아, 굉장히 짜증나는 상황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익절을 통한 현금 확보가 유용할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 나는 상승장에서 덜 먹더라도 하락장에서 멘탈을 지키는 게 우선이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익절을 했는데 그 뒤로 다섯 배가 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얼마나 배가 아프겠습니까? 하지만 반대로 오십 퍼센트 폭락하면 정말 천만다행인 거죠. 과감하게 매수를 들어가서 평단가를, 어, 극적으로 낮출 수 있을 겁니다. 수량도 많이 늘릴 수 있겠죠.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부분 익절이, 어, 굉장히 현명한 대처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반면에 부분 익절을 하지 않는 경우는 대체적으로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부분 익절은 결국에는 단기적 고점이라는 판단이 있으니까 하는 거 아니냐. 이게 습관이 되면 계속 타이밍 매매를 하게 되고, 타이밍 매매를 하다 보면 그 자체가 노동이라 스트레스를 유발한다. 타이밍 매매를 하려면 정보를 많이 수집해야 되는데 맨날 뉴스 보고 시황 분석하면서 또 스트레스 받을 거 아니냐. 얼마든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어, 저도 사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좀 있긴 합니다. 두 번째, 만약에 부분 익절을 했는데 그 뒤로 오르면 더 손해 아니냐. 맞죠. 익절하자마자 다섯 배가 오르면 나는 엄청나게 손해를 보는 겁니다. 어차피 단기적인 주가 전망은 무의미하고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텐데 뭐하러 귀찮게 익절을 하냐. 자칫 잘못하면 오히려 더 손해를 볼 수 있다. 얼마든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어, 세 번째, 현금 보유량이 많아서 주가가 폭락하면 나는 물타기 하면 그만이다. 그러니까 굳이 부분 익절을 통해서 현금 확보할 필요가 없다. 네 번째, 매달 발생되는 소득이 많아서 난 얼마든지 추매가 가능하다. 사실 부분 익절을 하는 이유는 결국 현금 확보 아니겠습니까? 근데 나는 이미 현금이 많거나 소득이 많아서 얼마든지 추매 여력이 있다. 아, 그럼 부분 익절에 대한 필요성은 상대적으로 크지 않겠죠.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요, 둘 다 맞는 말입니다. 어느 하나 틀린 얘기가 없습니다. 각자의 투자 성향과 상황에 따라서 선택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현금 흐름이 좋지 않은 경우 부분 익절을 통한 현금 확보는 혹시 모를 하락장에 대한 두려움으로부터 멘탈을 지켜줍니다. 분할 매수를 하는 이유도 결국 하락장에서 멘탈을 잡기 위함이고, 부분 익절도 큰 틀에서 보면 분할 매수와 목적이 같다고 봅니다. 한마디로 상승장에서 덜 먹어도 되니까 리스크 관리를 하겠다는 거죠. 굉장히 현명한 생각입니다. 그러나 부분 익절이 습관이 되면 단타 유혹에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부분 익절을 통해서 한번 이득을 보면 그 맛을 잊지 못해서 장기 투자 마인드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마인드 컨트롤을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내가 다섯 번을 부분 익절을 했는데 그 다섯 번 모두 성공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큰 이득을 받습니다. 그럼 이제는 부분 익절이 아니라 전량 타이밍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아, 내가 이십 퍼센트 부분 익절해서 굉장히 큰 이득을 봤는데 이거 만약에 백 퍼센트 익절했었으면 다섯 배 더 먹은 거 아니야. 이런 생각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처음에는 부분 익절을 통한 현금 확보에 주력을 하다가 자신감이 붙어서 전량 타이밍 매매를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애초에 습관을 가급적이면 나는 매매를 하지 않고 그냥 우직하게 엉덩이 무겁게 들고 가겠다. 뭐 이것도 사실 틀린 생각은 아닙니다. 글쎄, 제가 생각할 때는 모든 것이 양날의 검인 것 같습니다. 약도 기본적으로 다 독이라고 하잖아요. 이 독을 잘 이용하면 약이 되는 거고, 잘못 이용하면 진짜 독이 되는 거죠. 부분 익절도 잘만 하면 정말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고요. 잘못하면 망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부분 익절 자체가 옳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 여기에 성패가 달려 있다고 봅니다. 각자 투자 성향과 상황에 맞게 현명한 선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